네. 아유, 선생님 고향 다녀오셨습니까?
네.
네. 여기가 영덕, 경북 영덕 지품면 오천리 팔백오십이 전 필지 답 팔십육 번지네요.
네.
어, 이거 이제 우리 제가 이제 편집해 드릴 테니까 이, 어, 유튜브에 한번 올려볼까요?
네.
어, 뭐, 뭐 이제 뭐, 뭐 하시려고 이거 이제 팔고 빵 사잡수려고.
네. 네.
<laughs> 어, 아, 여기 저, 동네 좋네요.
네, 아주 아름다운 동네입니다.
아, 여기는 뭐 어디, 아, 여기 물도 있네요.
네, 물도 있고 새도 있고 아주 좋은 동네입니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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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어, 좋네요. 여기 지금, 어, 크기가 얼마나 되죠? 어,
네, 이 전체로 말하면 수만 평 됩니다.
수만 평 전체로 다, 그럼 수만 평 자연인 다 살 수는 없지 않나?
예.
어, 필요한 만큼 끊어줍니까?
네, 거기, 네.
어, 측량해서. 아, 필요한 만큼 측량해서, 어, 끊어줄 수도 있고, 뭐 여러 가지인데, 보니까 자연인이 딱 살면 좋겠네요. 내가 보니까.
네, 그 딱 적합한 동네입니다.
아, 그렇네요.
네.
오, 좋습니다. 아, 봄, 여름, 가을 다 있네요.
네.
네, 하늘 아래 첫 동네, 오직 바람소리, 새소리뿐, 어, 송이의 고장이랍니다.
예. 예. 송이 고장. 예.
아, 영덕.
예.
오, 오천.
예.
음, 야, 야, 오, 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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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시집이 뭐, 원, 최고 오천이라 그러니까.
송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.
아, 우리 시집이 포항이거든요. 아, 진짜 좋네요.
네.
음, 좋아요. 음, 그러면 뭐, 뭐 얼마나, 얼마나, 뭐, 어, 돈은 정해졌나요? 만나, 뭐 어쩌시려고?
뭐 그냥 주는 대로 받겠습니다.
주, 주, 주는 대로. 그, 그래.
네.
<laughs> 응, 아, 그, 아이고, 참, 어, 마음도 좋으시고. 일단요, 제가 보니까 산세도 좋고, 그렇게 험하지가 않아요. 사람들이 딱 살기 좋네요. 이게 흙도 참 좋은 것 같고, 이게 뭐 어디 뭐 아무 데나 찢으면, 내가 이제 시골에서 살아가, 아무 데나 찢으면 간다.
네.
아무 데나 홈, 홈이 싹 갖다 대면 다 이게, 어, 좀 그 밭이 되는 그런, 어, 밭도 일궈 먹고, 오, 어, 진짜 부지런한 사람 참 좋겠어요.
네, 그렇습니다. 네. 네, 아주 좋습니다.
어, 이거 지금 뭐, 어, 이렇네요. 하늘 아래 첫 동네이고요. 오직 바람소리, 새소리뿐, 어, 조용하게 살고 싶은 분들 참 좋고, 농사, 아, 아닌 산에서 이렇게 해도 참 좋을 것 같고, 물도 있네요. 물 없어서 다 고, 고생인데, 전기는 들어올 수 있죠.
네. 예, 전기 당기면 됩니다.
전기는 선만 땡기면 되고, 어, 물도 뭐 요즘은 뭐 이렇게 뭐 뭐라 합니까, 이거, 이거.
예. 예, 지하수 파면 됩니다. 예.
지하수, 지하수 하면 되고. 아.